Take it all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삼 회차의 경우 주중에 골대법으로 폴더수 줄이기 정리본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유튜브 게시판에 공유를 드렸고, 오늘 최종픽 영상에서는 국내 경기, 즉 구 번 경기부터 십사 번 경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그 이유는 공지사항에서도 언급을 드렸듯이 아, J리그도 경기 영상을 찾아보고 분석하기도 힘든데 J리그 투 경기까지 있어서 최종픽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가 안 나오겠다 싶어서 그런 거니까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제가 구매한 열네 경기 최종픽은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유튜브 게시판에 이미지로 공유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GOAL때리는TV 채널 멤버십은 한 달에 사천구백구십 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가입하실 수 있으니까 가입하셔서 더 많은 정보 얻으시고 편하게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회차는 영상 업로드가 늦었기 때문에 바로 국내 경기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아직 구독 안 누르고 보시는 분들 구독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번 경기 수원에프씨 대 강원에프씨. 자, 수원에프씨의 경우는 현재 다섯 경기 연속으로 승리가 없을 정도로 좋지 못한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공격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안데르손 선수가 제 예상으로는 다음 주 정도 되면 아마 이적이 확정되고 오피셜이 뜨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이적이 확실시 되는 만큼 안데르손 선수가 이 경기에서 그렇게 큰 동기부여를 가지고 열심히 뛸 거라는 생각이 들지가 않습니다. 또한 특별한 영입이라고 할 선수는 측면 수비 자원인 안현범 선수를 영입한 게 전부인 상황이고, 미들에서 그나마 좋은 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윤빛가람 선수가 부상으로 지속적으로 출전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수원에프씨는 현재의 스쿼드로는 반등을 할 수 있는 발판이, 발판이 좀 마련되지 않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원정팀 강원의 경우는 이상헌 선수가 에프씨서울과의 경기에서 득점을 터뜨려주면서 부활의 신호탄을 쐈고, 직전 대구와의 경기에서도 득점을 터뜨려주면서 두 경기 연속으로 득점을 기록 중이죠. 그리고 모재현 선수, 김건희 선수, 김대원 선수, 서민우 선수가 새롭게 강원에 투입이 되면서 지난 대구와의 경기에서 포텐을 터뜨렸습니다.
김대원 선수의 날카로운 프리킥 능력으로 계속 찬스를 만들어냈었고 결국에 모재현 선수의 헤딩 득점도 김대원 선수의 날카로운 프리킥에서 시작이 됐었죠. 그리고 김건희 선수의 득점까지 터지면서 새로운 자원들이 확실히 강원의 공격 옵션이라는 걸 증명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현재 상황을 볼 때 확실히 강원이 우세한 경기를 펼칠 수가 있는 경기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수원에프씨의 경우는 울산이 클럽 월드컵 참가로 인해서 지난주 경기를 빠졌었기 때문에 지난 주말 경기가 없었다라는 점에서 체력적으로는 강원보다 우세하다라는 점, 그래도 수원에프씨가 홈에서는 어느 정도 경쟁력을 보여주는 홈발이 조금은 있다라는 점, 또한 수원에프씨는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이 연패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패턴적인 측면에서 무승부 정도로 부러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를 봤을 때 수원에프씨가 승리하기는 어렵다라고 보고 있어서 저는 이변이라면 무승부 정도다라는 판단하에 수원에프씨의 무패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번 경기 에프씨 안양 대 광주에프씨. 자, 에프씨 안양의 경우는 홈 이 점을 바탕으로 사 이 삼 일 또는 사 사 이 전술을 사용을 하면서 전방 압박보다는 수비 중심의 전술로 카운터, 역습으로 공격을 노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 경기에서도 윙백과 양쪽 중앙 미드필더가 수비 블록 유지에 중점을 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안양은 사실상 공격의 모타, 마테우스, 야고 선수 이 세 명의 외국인 공격수들의 확실히 기대를 걸어볼 만하고, 특히 세트피스에서의 한방으로도 승부를 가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부산으로 리영직 선수를 보내면서 공격형 미드필더 임민혁 선수를 데려왔기 때문에 공격 전개 시에 외국인 공격수에만 의지했던 것과는 다르게 확실한 공격 전개의 변화를 줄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에 광주의 경우는 반면에 광주의 경우는 사 사 이 전술을 기반으로 윙백과 중앙 미드필더가 유기적으로 위치를 바꿔가면서 좁은 공간 침투를 잘하고 최대 강점이 바로 높은 전방 압박입니다. 윙백이 측면으로 올라가면서 중앙 미드필더가 공간을 커버하고 스트라이커들도 침투선에서 위치를 바꿔가면서 수비 집중력을 흔들어주죠. 이런 약속된 패턴 플레이가 특히 좁은 박스 내에서 효과적이고 상대 수비의 리듬을 깨버릴 수 있는 좋은 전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안양이 수비적으로 틀어 막으면서 효과적인 역습과 세트피스를 통해서 득점을 만들어낼 것인지, 아니면 광주의 강한 전방 압박에 무너지면서 실점을 할 것인지 개인적으로 재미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다들 보셨을 테니까 아시겠지만 현재 광주의 노희동 골키퍼의 수준이 너무나도 떨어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전과의 경기에서도 아, 저 새끼 불안불안하다 싶더니 결국에 상대팀 공격수한테 패스를 해주면서 실점을 하는 대실수를 저질렀기 때문에 광주는 김경민 골키퍼가 부상으로 빠져있는 골문이 굉장히 불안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한 광주의 확실한 득점 자원인 아사니 선수와 헤이즈 선수가 두 경기 연속으로 풀타임 경기를 뛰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은 두 선수 모두 풀타임을 뛸 것 같지는 않다라는 예상이 들고, 광주가 원정에서는 득점력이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홈팀 안양의 승리와 무승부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저는 홈팀 안양이 홈에서 네 경기 동안 무승을 끊어버릴 수 있는 경기다라고 판단을 해서 안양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번 경기 충남 아산 대 서울 이랜드. 자, 이 경기는 맞대결 전적에서 특이점을 찾아볼 수가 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충남 아산 대 서울 이랜드 경기를 시작으로 현재까지 충남 아산 홈에서 여섯 번의 맞대결이 있었는데 충남 아산이 한 번도 패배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서울 이랜드를 상대로 홈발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는 충남 아산이라고 볼 수가 있고, 기본적으로 충남 아산은 이번 시즌 열일곱 경기 동안 실점이 십육 실점으로 K리그 투에서 인천을 제외하고 최소 실점을 기록 중이죠. 한마디로 안정적인 수비 라인을 기반으로 역습을 중요시하는 팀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연령별 대표팀을 거친 오른발잡이 윙어 황재환 선수를 영입을 함으로써 좀 더 다양한 득점 루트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서울 이랜드의 경우는 최근 분위기가 너무 안 좋은 상황이죠. 최근 네 경기 동안 승리가 없는 상황이고, 문제는 이 네 경기 동안 실점이 무려 십이 점이나 되기 때문에 수비 조직력이 붕괴가 된 거 아닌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확실히 서울 이랜드의 올 시즌 수비 지표를 살펴보면 지상경합 성공 백삼십 회, 태클 성공 백구 회, 차단 이백오십사 회로 모두 최하위 수준이고, 볼미스는 백십이 회로 K리그 투 이 위 수준을 기록 중이죠. 공격 지표들인 득점이나 도움, 슈팅 측면에서는 중상위권인 것과 크게 대비될 만큼 수비 불안이 지속되고 있다는 걸 기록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주전 수비 자원인 오스마르 선수는 확실히 늙었기 때문에 aging curve가 왔다라고 보일 만큼 기량이 떨어진 것으로 보이고, 김오규 선수도 삼십 대 중반이 넘어가는 나이이기 때문에 수비 능력은 좋지만 젊고 빠른 선수들이 뒤쪽으로 침투하는 걸 계속해서 놓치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을 보완해줬던 선수가 수비수 김민규 선수인데 김천상무로 떠나면서 팀 내에서 발빠른 수비수가 사라진 상황입니다. 또한 중원에서 활동량으로 적극적인 수비 가담을 펼치던 박창원 선수도 부상으로 빠져있죠. 여기에 미들에서 플레이메이커인 서재민 선수도 부상으로 빠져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으로 서울 이랜드가 충남 아산 원정에서 승리하기란 어렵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충남 아산이 K리그 투 꼴찌인 천안에 패배를 하면서 뒤통수를 지난번에 세게 후려쳤었는데 그때 경기처럼 충남 아산이 슈팅을 많이 때리고 때려도 득점이 더럽게 안 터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원정팀 서울 이랜드가 이번 시즌 최다 연패인 이 연패를 기록 중이라는 점과 서울 이랜드가 원정에서 역배당을 받았을 때 일 무 일 패로 승리가 없었다라는 단서를 종합해서 충남 아산의 승무 투픽으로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번 경기 부천에프씨 대 경남에프씨. 자, 부천의 경우는 삼 사 삼 전술을 주로 사용을 하고 홈에서 안정적인 운영과 후반 득점력이 굉장히 좋죠. 그만큼 체력에 기반된 후반 집중력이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외국인 선수들, 즉 공격수 갈레고 선수는 상대팀 수비 공간으로 침투 및 연계 플레이에 능하고 전방 압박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바사니 선수는 약간 공격에서 자유롭게 움직이면서 이선 공격을 주도하고 중원에서는 카즈 선수가 경기 조율을 하면서 부천의 공격을 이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부천에프씨는 좌우 측면을 활용해서 박스 근처까지 들어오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이선 침투 타이밍도 조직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후방 빌드업 완성도가 높아지면서 공격 루트가 다양해졌다라고 보고 있는 부천이에요. 원정팀 경남의 경우는 사 삼 삼 전술을 주로 사용을 하는데 최근 경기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 연패를 기록을 하면서 안정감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수비형과 수비형과 공격형 미드필더 모두 소화가 가능한 헤난 선수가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이고, 닥주전으로 활-, 출전했었던 미드필더 이강희 선수는 능력을 인정받아서 오스트리아 명문 아우스트리아 빈과 계약을 하면서 이적이 성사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난 선수와 이강희 선수가 출전하지 못하는 중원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 수 있을까 했는데 아직 경기는 보지 못했지만 포르투갈 출신 브루노 코스타 선수를 영입을 했습니다. 유럽 구단에서 많이 생활을 했던 선수라고 하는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하고, 이 밖에도 전남에서 임대로 박태용 선수, 독립구단 에스에이치에프씨에서 천정욱 선수까지 데려왔기 때문에 선수 보강은 했지만 이 선수들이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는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종합적으로 양팀 모두 쓰리톱 기반의 공격을 보여주겠지만 부천에프씨는 측면 활용과 이선 침투, 높은 조직력을 보여주면서 완성도 높은 전개를 보여줄 것으로 생각이 들고, 경남에프씨는 주전 미들 자원의 공백을 새로운 영입 자원들이 잘 메꿔줄 수 있을지, 다만 메꿔준다고 해도 원정에서 K리그 투 여덟 경기 동안 다섯 골밖에 넣지 못한 골 결정력으로 이변을 보여주기란 어렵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부천이 현재 투표율 일 위로 가장 높은 투표율을 보여주고 있고 이번 시즌 최다 연승인 이 연승을 기록 중이기 때문에 무승부로 부러지면서 이변을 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들지만 최근 경기력을 봤을 때 이변이 나오기는 쉽지 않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대세를 따라서 부천에프씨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번 경기 안산그리 대 천안그리. 자, 안산은 지난, 아, 천안그리가 아니죠. 천안시티즌이죠. 안산그리 대 천안시티즌. 안산은 지난 부천과의 홈경기에서 후반 막판에 실점을 하면서 아쉽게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도 상위권인 부천과의 경기에서 일 실점만 기록을 했다라는 게 고무적이다라고 보여지고, 부천에 실점하기 전까지는 네 경기 연속 무실점을 기록을 하면서 수비적으로 단단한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K리그 투 꼴찌 천안을 상대로 다시 승점을 쌓을 준비를 마쳤다라고 보이고, 지난 부천과의 경기에서 후반전에 라파, 제페르손, 사라이바, 에두 같은 브라질 자원들을 모두 투입을 했던 이관우 감독이고 어느 정도 호흡을 확인했고 체력적으로도 후반에만 투입을 했었기 때문에 체력 안배를 잘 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번 천안과의 경기에서는 외국인 자원들을 어느 정도 선발로 투입을 하면서 승점 삼 점 노려볼만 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원정팀 천안의 경우가 주제에 안 맞게 이 연승을 기록을 하면서 상승세를 탔다라고 보이지는데, 충남 아산과의 경기에서 승리는 솔직히 운이 좋았다, 개뽀록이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서울 이랜드와의 경기에서는 서울 이랜드가 워낙 수비적으로 현재 불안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수비적으로 탄탄한 안산그리너스를 상대로는 천안이 연승을 이어나가지는 못할 것으로 판단이 되고, 개인적으로 주전 미들 자원인 이종성, 주전 공격 자원인 퉁가라 같은 선수들은 수원 삼성에 있었을 때 실제로 경기장에 가서 많이 제가 많이 봤었는데 제발 수원 삼성에서 나가줬으면 하는 선수들이었을 만큼 수준이 떨어졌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개인적으로 공격에 이정협 선수도 너무 느리다, 골대 앞에서 주워먹는 거 말고는 크게 위협적인 게 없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안산의 승무 투픽으로 가면 패스할 수 있는 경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배당적으로도 K리그 투에서 홈팀이 이 점 일칠 정배당을 받았을 때가 열한 번이 있었는데 단 한 번도 홈팀이 패배한 적이 없었다라는 점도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경기 승무 투픽으로 선택하기에는 구매 금액이 너무 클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 천안시티즌이 이번 시즌 원정에서 역배당을 받았을 때 일 승 칠 패로 무승부를 기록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저는 안산의 단통 승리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번 경기 화성대 성남. 자, 저는 이 경기가 굉장히 난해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원래 어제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어야 됐는데 오늘 오전에 올려드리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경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과적으로 예상이 전혀 안 가는 경기로 승무패로 지우개 찬스를 썼다가 단통 무승부로만 선택을 했습니다. 제가 보통 승무패로 지으면 무승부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서 단통 무승부로 선택을 했고, 어쨌든 승부를 쉽게 예측할 수 없는 이유로는 지난 맞대결에서는 성남이 홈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기록했었지만 화성에프씨의 경우는 승격 후 첫 일 부 리그 원정 경기였다라는 점에서 일 부 리그의 부담감, 원정 경기의 부담감이 동시에 경기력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화성이 현재 경기력이 엄청 좋아졌고 그런 부분은 없지만 이번 시즌 현재 원정에서는 일 승 일 무 칠 패를 기록 중이지만 홈에서는 이 승 삼 무 삼 패를 기록하면서 확실히 홈에서는 화성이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한 성남의 경우가 최근 여덟 경기 동안 두 골을 넣는 경기를 본 적이 없습니다. 비교는 안 되겠지만 일 부 리그 에프씨서울의 디지털 축구를 많이 닮았다. 한마디로 성남의 득점이 맨날 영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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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성남이 사무엘 선수가 빠진 삼선 자리에 프레이타스 선수를 임대로 데려왔습니다. 브라질 리그에서 뛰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성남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냐 굉장히 궁금하긴 한데 어쨌든 삼선 자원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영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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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일의 디지털 득점력으로 원정에서 승리까지 하기에는 부족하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화성에프씨가 홈에서 역배당을 받았을 때는 일 무 삼 패로 승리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화성의 홈발을 생각해서 저는 이 경기 단독 무승부로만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사십삼 회차 국내리그 경기들에 대해서 최종픽 말씀을 드렸고, 제가 구매한 열네 경기 최종픽은 오후 두 시 전까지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유튜브 게시판을 통해서 이미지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GOAL때리는TV 가족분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수고하셨습니다. Take it all.
오늘도 펼쳐진 수많은 경기, 전 세계 리그를 나는 달린다. 데이터 위에 나만의 분석을 더해 최종 픽 하나에 모든 걸 건다. 맞으면 환호, 틀리면 쌍욕, 가끔은 내려놓고 싶지만 악플보다 더 큰 응원들이 내 맘을 다시 뜨겁게 해. 경기가 시작되는 순간에 함께 외치는 그 함성 속에 우리들의 이야기, 내 회차 끝까지 간다. 함께 웃고 함께 울며 배팅맨은 오늘도 달린다. 쉬운 길은 없어. 하지만 난 알아, 진심은 언젠가 닿는다는 걸. 늘 같은 자리 같은 마음으로 배팅맨은 오늘도 달린다. 경기가 시작되는 순간에 함께 외치는 그 함성 속에 우리들의 이야기, 매 회차 끝까지 간다. 함께 웃고 함께 울며 배팅맨은 오늘도 달린다. 배팅맨은 오늘도 달린다.